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TV입니다. 2024년 3월 12일 오늘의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한 줄 시황으로는 코스피는 전일 대비 21.97포인트 상승한 2681.81포인트, 코스닥은 전일 대비 13.78포인트 상승한 889.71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환율은 전일 대비 0.70원 상승한 1311.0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투자자 매매 동향으로는 개인은 코스피, 코스닥 매도세를 보였고, 그다음 외국인은 코스피를 매도세, 코스닥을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또 시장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수세를 보이며 오늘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리포트 수익률 현황으로는 에어부산, 웨이브 일렉트로, 코스맥스 MBT, 코스맥스 이렇게 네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여기 에어부산이 오늘 해가 떴고, 그다음에 블릭스 점수도 7점으로 좀 이제 매수 신호를 보였는데요. 바로 에어부산 차트 같이 보시면은 요때 요 상승 추세가 깨지고 난 이후로 주가가 계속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저항선이 깨지면서 요 아래로 내려온 다음에 이때 한번 상승 변곡점 신호, 그 다음에 오늘 해까지 떠주면서 여기 보시면은 최근 며칠간 하락이 아닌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표상으로 봤을 때는 오늘 블릭스 점수도 그렇고 이제 또 상승 전환을 할 수 있는 아니 또는 그 저항선까지 주가가 상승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추세가 깨진 이후로 거래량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거래량만 조금 붙어준다면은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종목인 웨이브 일렉트로. 웨이브 일렉트로 같은 경우에는 얘도 지금 이제 6월 이후로 쭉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최근에 지지선 부근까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하락 추세가 쭉 이어지고 있고 지금 거의 지지선이랑 만나고 있는데요. 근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지지선이 깨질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만약에 지지선이 깨질 경우에는 여기 밑에 지지선 3,700원 부근까지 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이평선도 지금 완전하게 역배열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하락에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코스맥스 MBT입니다. 얘도 조금 하락하는 차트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쭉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여기 한번 해, 해, 해 이렇게 떴는데도 불구하고 이때 잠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거 이외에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근데 이 지표상으로 나타내는 신호보다 지금 차트가 하락하는 게 힘이 더 세기 때문에 아무래도 얘도 조심하셔야 될 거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요 지지선이 오늘 깨졌기 때문에 다음 지지선인 4,050원까지는 하락을 염두에 둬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차트는 코스맥스인데요. 코스맥스도 마찬가지로 얘도 하락 추세를 쭉 그리고 있고, 오늘도 얘는 이제 또 여기 한번 이때 당시 지지선을 이탈한 후에 주가가 다시 이 위에 상단에 안착하려고 여러 차례 시도를 했는데 해가 뜨면서도 주가가 회복을 하지 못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요 저항선 부근, 저항선에서 좀 더 멀어진 모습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특히 다음 지지선까지 거리가 상당히 조금 되기 때문에 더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어부산 이외에는 하락하는 차트, 그 다음에 또 지지선이 깨져가지고 저항선으로 전환을 하는 차트를 세 가지를 보았는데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엔 아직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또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다시 지지선 부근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그때 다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조금 더 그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토픽, 뽑은 토픽 세 가지는요. 오늘 반도체, 2차전지, 원격의료 이렇게 세 가지 토픽을 뽑았습니다. 네, 일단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자람 테크놀로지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엑시콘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 다른 종목들도 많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오늘은 반도체가 장 초반에는 이제 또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꼬리를 다르면서 한 점심쯤부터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를 같이 보시면은 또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 영업이익 추이를 보시면은 이제 작년 한 해 동안에는 현대자동차가 영업이익 1등을 했는데, 근데 이제 2024년 1월 1분기 전망을 보시면은 이제 또 삼성자동차를 제치고 현대자동차를 제치고 삼성전자가 영업이익 1조를 기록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한 7배 이상 상승한 수준이라 가지고 상당히 의미 있게 보이고요. 그래서 반도체 시장이 이제 또 회복을 하고 있다. 거의 완벽하게 전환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식이 있었는데요. 요 국내 AI 반도체 팹리스 스타트업인 페블스퀘어가 이제 또 사우디아라비아 현지에 설립한 조인트 벤처가 1,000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중동 자본이 국내 AI 반도체 팹리스 스타트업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투자한 것은 사실상 이번이 처음이라 가지고 상당히 의미 있는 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외에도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그동안 지금 최근에는 HBM3E 개발해가지고 경쟁을 했었는데, 삼성이랑 SK하이닉스랑 마이크론 이렇게 세 회사가 경쟁을 했었는데, 이제 또 올해 말에는 HBM4가 나올 것이다 라고 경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토픽은 2차전지인데요. 2차전지 중에서는 요 한농화성, 대주전자재료, 삼성SDI, 레몬, EV첨단소재, LG에너지솔루션 등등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특히 삼성SDI가 11.12% 상승을 한 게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아무래도 전망으로 나온 게 전세계 2차전지 기업 중 가장 저평가됐다는 증권업계 분석이 있어가지고 최근에 한 일주일 사이에 삼성SDI가 이렇게 시총이 큰 기업이 한 20% 이상 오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런 최근에는 2차전지 소부장주가 아니더라도 대형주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또 요 테슬라가 독일 공장에 이제 또 공장 근처 화재로 정전이 발생을 하면서 가동이 중단이 됐었는데, 요 공장이 다시 이제 현지 시간 11일부터 기동을 재개한다고 하는 그런 소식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그 인터배터리 때 나왔던 전고체 배터리 관련 이슈랑 해가지고 지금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소식이 많이 전해지고 있다 보니까 2차전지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토픽으로는 원격 의료인데요. 원격 의료 중에서는 인성정보, 소프트센, 유비케어, 인바디 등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OECD 국가 중에서는 한국이 비대면 진료 그 전면으로 허용하지 않은 국가는 한국이 유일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원격의료 시장 규모 추이를 보시면은 지금 2024년 1조 5,700억 원 규모가 이제 또 4년 뒤에는 2배 수준으로, 2배 이상으로 시장이 커질 전망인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요 미국, 일본, 독일의 기술력이 뒤처지진 않는데, 그래서 요 원격 의료 도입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앞으로 우리나라의 원격 의료 비대면 진료 이런 기술력이 뒤처지지 않을까 하는 전망에 정부도 지금 이제 계속 추진을 하려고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지금 계속 추진을 하려는 이유가 지금 의대 정원을 추가를 한다는 그런 이슈도 더해져 있는데요. 근데 이제 또 정부에서는 그 수요에 따라서 아니면 또 다른 이유로 이제 또 의대 정원을 늘리겠다라고 2,000명이나 늘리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근데 또 이제 또 의사협회 측에서는 또 의대 측에서는 지금 의대 정원이 한 학년에 3,800명 정도라고 해요. 근데 이제 또 거의 2배 수준, 거의 이제 또 거의 1.5배 수준으로 바로 다음 학년부터 정원을 늘리라고 하니까 좀 준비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사실적으로 힘들다라는 그런 의견이 많이 부딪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원격 의료를 대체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원격 의료 관련주가 가끔씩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원격 의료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2주 만에 강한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희가 뽑은 토픽으로는 반도체, 2차전지, 원격 의료 이렇게 세 가지를 전해드리고 오늘 장마감 브리핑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뵙겠습니다.